십이 에이 플러스 B로 했겠지?
음.
그 십일보다 크지? 두 배가 오보다 작다 이거지? 음. 그래서 연립을 해야겠지?
음.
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?
있어.
이렇게 나오죠.
음.
영이잖아. 그럼 A는 이분의 일이 아니니까 B는 오가 될 수밖에 없지.
음.
B 오를 넣어봐. 성립하고.
음.
그럼 A는 상관이 없는 거 아니야? 십오, 이십오, 삼십오 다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이 십일보다 크지?
음.
그럼 다 되는 거네. 각자의 수를 곱한 것의 두 배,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이 한 개, 그 수 십오보다 오 작다. 그럼 되잖아. 신기한데? 이 곱하기 오 한 것은 얼마? 음, 다 되잖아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? 아, 그 수보다 십일이 크다. 문제를 잘못 읽었구나. 응?
음.
십일보다 큰 게 아니고. 그럼 B가 오라 그랬지?
음.
대입해. 아, 딱 되네. A는 구, 구 또는 일이 되겠네.
음.
그러면 십오거나 구십오가 되겠지.
음.
대입해봐.
되지?
음.
구를 넣어봐. 답이 두 개 나오면.